오늘 영상 보시기 전에 빨리 처갓집 치킨이나 옛날 치킨 하나 시키시고요. 좋아요도 좀 눌러주세요, 형님들. 지금 바로 바로 영상 하단에 따봉 버튼 지금 지금 누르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형님들. 네, 오늘은 아주대 삼거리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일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어, 셰프의 포차 근처이기도 한데요. 어, 여기에 이제 코랜드라는 치킨집이 있는데 거기를 가달라는 분들이 꽤 있어가지고 브랜드도 처음 들어보고 좀 굉장히 오래됐다 그럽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맛있게 먹어보고 여러분께 맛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수원 곱창 맛집이란 맛집을 다 다녀서 고른 수원 일 등 곱창 맛집 바로 소곱친구입니다. 여기 알곱창 드셔보시고 여기보다 더 맛집 있으면 알려주세요. 진짜로. 아주대 삼거리에 위치한 코랜드 치킨은 우리나라 전국에 단 하나 있는 브랜드인데요. 삼십오 년간 한자리에서 지금까지 같은 퀄리티로 치킨을 튀겨오신 건데, 제가 이제 마흔 살이니까 제가 다섯 살 때부터 이 자리에 있으셨다는 건데 왜 이제야 발견했는지 참 아이러니합니다. 아, 참고로 여기는 새로 확장 오픈한 아주대 셰프의 포차 바로 길 건너편인데요. 삼십오 년의 역사와 추억이 있는 아주대 코랜드로 바로 가보시죠. 내부는 테이블 네 개로 단촐했고요. 메뉴판은 이런데 이 집에 닭도리탕도 팔더라고요. 꽤 괜찮다는 말이 있어서 닭도리탕도 한번 먹어볼까 생각했습니다만 오늘은 양념 반 후라이드 반만 시켜봤습니다. 다 시키고 자리에 앉으니 옛날 코카콜라 음료수병이 보였는데요. 정말 앤틱한 데다가 요즘 시대에 저 콜라병을 참 보기가 어려운데 정겨운 것 같습니다. 후라이드가 먼저 나왔는데요. 치킨이라는 말이 좀 어색할 정도로 옛날 스타일의 통닭처럼 보였고요. 가득 담겨진 치킨무와 케요네즈 소스가 올라간 양배추 샐러드가 함께 나왔습니다. 양배추 샐러드 진짜 좋아하는데 케요네즈 이거는 집에서도 많이 해먹거든요. 저 오백도 한 잔만 주실래? 오백을 한 잔 주문하는 동안 양념치킨이 나왔는데요. 정말 빛깔이 이쁘지 않습니까? 치킨에 마치 꿀을 발라놓은 듯한 반들반들 빛나는 양념치킨 위에 고소한 통깨가 뿌려져 있었는데 진짜 갓 튀긴 치킨이라 빨리 다리 뜯고 먹고 싶은 비주얼이었습니다. 장갑이 있으면은 치킨을 손으로 먹을 텐데. 와, 닭다리가 진짜 큽니다. 음, 고맙습니다.
형이는 시간 하고 싶어. 그 게임 자체가 하기
와, 양념 너무 맛있는데?
너 하라고 해놔. 그런 거 한 판 못하게 밖에서 땅 뿌려가지고 해소가 안에 되질 않네. 밖으로 나와. 술을 쓰게 되잖아, 사람이라는 게.
먹어.
이번에도
미국 가가지고 페퍼로니 먹어봤는데 차라리 먹어.
미국은 거의 페퍼로니밖에 안 먹잖아.
맞아요.
진짜?
마르게리타랑 뭐 페퍼로니 먹어봤는데 일반 타입
마르게리타도?
아니 그러니까 왜냐면 외가
진짜 시켰다.
메뉴가 인기 없어 거기가.
쪽은 이모 삼촌들이 결혼했는데
마르게리타.
통닭골목 안 가도 되겠는데요? 이 정도면?
가서
이모는
언제나
그 첫째 이모는 윤서 이모가 동생 두 살, 윤서
음.
피자리아.
누나가 왜냐면
혼자 이제 들어
첫째 이모 딸이 나랑 두 살 차이야.
거기가 그거라면서요. 그 생선 들어가 있다면서요.
아니 두 살 많지.
어?
윤서 누나가 이번에 결혼한 사람이 그 누나보다 두 살 높아.
우리 손가락에 피제리아 있는 거야. 손가락에 피제리아 있어. 피제리아.
그렇게 해서 그렇게 셋이 되게 잘 놀았단 말이야.
약간
셋째 이모는 친구 중에 세 명 중에 한 명 그 셋째 이모 그 아들인데 그 새끼 도망에
중국이잖아. 피제리아.
우리 마르게리타 형은 맞춰
빠져갖고 도망에 빠져갖고 이모랑 이모는 어떻게 알았어?
여기는 무조건 양념을 먹어야 돼요.
엄청 도망갔어.
아, 맨날 거기 가.
나왔으면 천만 돌아가자 이렇게 장군 새끼가.
이게 있어?
어?
진짜
모짜렐라 치즈.
진짜 죄송한데 후라이드도 양념으로 바꾸고 싶은 맛이에요.
거기가 고기 안 보이는 거잖아.
완전 옛날 통닭 맛.
그냥 보이잖아.
병원 들어가고 그렇게 해서 경호업체를 차렸어.
음.
엄청 잘 나갔어.
열 시
근데 엄청 잘 나갔는데 사업 임금과 빚에 떠앉아갖고 임금과 막 이런 생각하다가 갑자기 막
음, 후라이드 맛소금 찍어가지고.
나이가 네.
거의 뭐 정신병 같이.
안 좋아하세요?
여기는 포장도 많더라고요.
왜냐면 지가 아까 누나랑 결혼도 안 하고. 왜냐면 그게 그냥 누나가 아니야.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야.
튀김옷이 약간 처갓집 그쪽 스타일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약간 물반죽.
한 오십네 살이야.
그러세요? 의료 안 되면 딴
그렇지. 근데 이 사람 만나면서 이게 조금씩 조금씩 외가 가족끼리 한 만났단 말이야.
어.
우리 삼십오 년
나도 이모들이 얼마나 약올리는 거야.
어.
너무 많이 만나.
아, 네.
줄에서 저 축가도 없어, 입장도 불이해. 입장하는데 아, 아빠 아니 엄마는 이모랑 막 갑자기 눈물을 막 글썽글썽거리는 거야. 아니, 아, 왜 그래? 한 달에, 한 달에 가서 세뱃돈을 엄마 이십만 원 받아. 외갓집가 백만 원. 어렸을 때가. 걔네들 원래 돈이 많았어. 이모들은 돌아가시기 전까지 다 뺏어갔지. 그 구조금 봉투가 이제 출처를 알 수 없는 그런 봉투도 있잖아.
오, 양이 진짜 많네요.
그걸 또 하는 건 맞지. 이천사백이 나왔다고 하면 현금으로 내면 굉장히 칠, 팔백을 깎아준 거야.
사장님, 이거 포장 좀 할 수 있어요?
네, 하는 거
반 먹었어요 벌써. 양이 많은데요? 가격도 싸고. 오, 오래됐어요?
삼십오 년.
근데 왜 내가 몰랐지? 저기 아주대만 삼십 년 살았는데.
삼십오 년째 해봤어. 한 번도 안, 안 바뀌고 그대로.
음, 코랜드로? 왜 코랜드예요?
우리 형님이 해던 건데 그대로 물려받아서 그래.
아, 음, 음,
나는 내가 진 게 아니라. 근데 올해는 해요. 삼십오 년째니까. 구십일 년도에.
구십일 년도부터?
봄에, 봄에.
음,
이건 제가 그냥 제일 오래된 거.
그런 것 같아요. 왜 몰랐을까?
내가 삼십 대에 시작을 해서 칠십 대가 돼.
아이고, 여기 통닭골목 통닭하고 비슷해요, 맛이.
옛날 통닭. 옛날 통닭이.
그러니까, 예, 제가 좋아하거든요.
인생을 여기다 바친 거예요. 무는 오백 원 추가요.
아, 무는 오백 원 추가해요? 해주세요, 오백 원 추가.
다 담는 거거든.
아, 직접 하시는 거예요?
예. 옛날 식이요. 닭도 내가 다 써는 거예요.
어, 아니, 자기 커요.
힘들어 죽겠어.
저기보다 양이 많은 것 같아. 저기 통닭골목보다.
예. 우리가 큰 거 쓴다니까.
그러니까요. 잘 먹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여러분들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옛날 통닭 먹으니까 기분이 참 좋아가지고, 와, 혼자는 다 못 먹겠고 친구 기다리면서 먹었는데 그래도 엄청 지금 포만감이 있거든요. 굉장히 맛있고, 남은 거는 이제 포장을 이렇게 했는데, 솔직히 말하면 통닭골목을 안 가도 될 정도로 맛있는 치킨이고, 개인적으로는 양념통닭이 완전 옛날 통닭 스타일의 양념통닭이라 저는 상당히 좋아하는 치킨입니다. 만약에 오신다 그러면 후라이드보다 아싸리 양념을 그냥 시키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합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맛있게 먹은 옛날 통닭이었고요. 여러분들 기회 되시면 한 번씩 오셔가지고 맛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